안녕하세요, 대표님들. 빌딩여신 이유라 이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은퇴하면 살 건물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저도 사실 이 일을 이른 나이에 시작한 편인데 왜 이렇게 빨리 빌딩 중개를 시작했어요? 라고 물어보면 빨리 건물주가 되고 싶어서 시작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려요. 저도 언젠가는 제가 꿈꾸는 건물들을 매입하고 은퇴를 하지 않을까 싶어요. 나이 한 75살 정도에. 그때까지 우리 대표님들께 성공할 수 있는 건물 중개를 제가 옆에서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 어떤 건물이면 은퇴를 할 수 있을까를 한번 고민을 해봤을 때 최근에 이제 매매 사례가 된 건물들을 몇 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건물입니다. 위치는 삼전역 바로 사거리에 위치한 건물인데요. 아마 오며 가며 강남에 계신 분들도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강남과 거리가 정말 가깝거든요. 아시아 선수촌 아파트만 지나면 바로 나오는 9호선 라인 삼전역에 위치해 있어서 와, 저 메디컬 빌딩 얼마나 할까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이 건물이 최근에 272억 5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임대료 같은 경우에는 부가세 별도로 8,200, 부가세 포함하면 거의 9천만 원이 내 통장에 찍히는 그런 건물이었는데요. 사거리 코너에 위치한 만큼 병원들로 구성이 많이 되어 있었는데요. 1, 2층에는 투썸 플레이스가 있어서 건물이 아기자기하면서도 탄탄하다라는 느낌을 많이 주었던 건물입니다. 사실 삼전역은 특별한 임대 수요가 있는 지역은 아니에요. 근데 워낙에 인근의 우성 아파트, 아시안 선수촌 아파트, 조금 더 가면 헬리오시티까지 배후 수요가 많은 지역입니다. 그래서 이 건물도 공실 하나 없이 한 달에 8,200만 원 정도의 수익이 나와서 임대 수익률로 환산을 하면 3.7%대 매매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건물입니다. 첫 번째 건물 앞에 위치한 건물인데요. 272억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1층은 올리브영, 2층은 미용실, 상부층은 치과가 들어와 있던 건물이었는데요. 이 건물도 마찬가지로 사거리 코너에 위치해서 매물이 나오자마자 한 달 안쪽으로 거래가 정말 빨리 되었던 건물입니다. 이 건물도 월 8,300만 원 정도의 수익이 나왔던 건물입니다. 아무래도 서울 건물 같은 경우에는 환금성이 조금 수월한 편이니까 인근의 건물이 팔리면 내 건물도 비슷한 금액대의 제안들이 많이 오세요. 그렇다 보니 이 건물이 매각된 다음에 제가 먼저 보여드렸던 숙명 빌딩도 바로 거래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송파 사거리 코너에 있는 건물들은 대부분 월 8천만 원 정도의 수입이 나온다. 270억 수준에서 거래가 되는구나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건물입니다. 사실 수익형 건물이 서울에서도 많지 않고 경기권까지 가더라도 많지 않은데요. 제가 보여드릴 세 번째 건물은 수원에 있는 건물입니다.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한 달에 월세가 1억 4천만 원 정도 나오고 있는 건물인데요. 조금 살펴봐야 될 것은 관리비가 그 중에 절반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관리비 수입을 제외하고서는 약 7,300만 원 정도 월 수입이 나오고 있는 건물입니다. 이 건물은 처음 시작한 금액에서 많이 금액이 디스카운트가 돼서 최종 200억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동서울 사거리 코너에 있는 건물인데요. 치과 임차인이 쓰고 있었고요. 과거에는 현대카드, 현대캐피탈 등 현대사옥에서 많이 쓰고 있었던 건물입니다. 지금도 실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준공연도가 98년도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관리비가 조금 많은 건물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금액이 네고가 순차적으로 되면서 다소 저렴하게 거래가 됐다 보시면 됩니다. 연면적 단가가 1,000만 원도 안 해요. 936만 원 수준에서 거래가 되었고요. 삼면 코너인 노선 상업지에 있었던 건물이기 때문에 쭉 높게 14층까지 올라간 건물이기도 했습니다. 아무래도 사거리 코너 건물들은 각 사거리의 랜드마크이기 때문에 임대 수익이 다른 건물들보다 훨씬 좋은 편입니다. 그래서 우리 파이어족을 계획하시는 젊은 우리 대표님들도 이런 건물들을 꿈꾸면서 열심히 일하시고 자금을 탄탄히 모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은퇴할 때 사고 은퇴할 건물들을 한번 영상으로 담아봤는데요. 이렇게 저의 꿈은 사거리 코너 정도는 돼야 은퇴하지 않을까. <laughs> 그 전까지 열심히 일할 거고 그 이후에도 건물주 모임들 열어 나가면서 우리 건물주님들이랑 도움되는 일들을 좀 하고 싶고요. 2026년도에도 우리 대표님들이 성공적인 건물주가 되도록 응원하겠습니다. 힘써 돕겠습니다. 편하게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 대표님들.